안녕하세요. 오늘 강의에서는 비견 겁재가 대운에서 들어왔을 때 이것을 잘 쓰는 사주 구조 세 가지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주에 비견 겁재가 없거나 약한 사주 구조일 때입니다. 사주에 비견 겁재가 없으면 예를 들어서 편재가 있고 신약한 사주인 사람은 상업 사업에 꿈을 가지고 있지만 독립심, 주체적인 성향이 적기 때문에 시작과 실행을 하면 되는데 주저한다거나 도전을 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쉽게 발생할 수가 있게 됩니다. 물론 신약하고 비견 겁재가 없어도 동업자, 부모님, 주변 사람들과 협력해서 할 수도 있지만 우선은 못하기 쉽다로 보기 때문에 이럴 때 조건과 또 관성이 많으면서 신약한 사주는 인간관계와 이성을 상대할 때 남을 의식한다거나 눈치를 보다가 하고 싶은 말과 행동을 못하기 쉬운데요. 운에서 비견겁재가 들어오게 되면은 대운에 의해서 주체성과 독립심이 생기게 되면서 주변의 말과 시선에 휘둘리지 않게 되면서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도전이 시작되는 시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주에 식상이 많거나 강한 사주 구조일 때입니다. 식상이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는 사주는 이것저것에 관심 가는 것이 많고 다양한 것에 재주가 많으면서 부지런하고 바쁘게 살아가는 동시에 지구력이 약하다거나 귀가 얇은 사람이 되기가 쉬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뒷심과 지구력을 상승시켜주는 비견겁재 대운을 만나게 되면 인간관계와 직업활동, 사업적으로 꾸준함과 지구력이 발생하게 되면서 자신의 꿈을 이루게 되는 그런 시기로 보셔도 됩니다. 세 번째로는 사주에 재성이 많다거나 강한 재다신약 사주 구조일 때입니다. 재성이 많거나 강한 사주는 마음으로는 가지고 싶고 소유하고 싶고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 욕구가 있긴 하지만 소심하다거나 용기 부족하고 마음이 약한 이유 등으로 자신이 가질 수 있는 물질과 원하는 이성들을 적극적으로 쟁취하지 못하기 쉽고, 심할 경우에는 이미 소유하고 있는 자신의 일, 재물, 이성 등을 뺏길 수까지 있게 됩니다. 그런데 비견겁재운을 만나게 되면 내가 원하는 것을 쟁취한다거나 지키기 위한 용기가 강해지게 되면서 자신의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기로 봅니다. 여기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상업, 사업, 투자 등으로 물질적으로는 자신의 꿈을 이룬다거나 성공하는 현상을 흔하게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이성적으로는 조금 터덕거린다거나 고생하는 현상들이 남성분들이 대운에서 비견 겁재가 들어왔을 때보다 조금 더 흔하게 발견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알아차리셨겠지만 대운의 해석은 사주 구조에 따라서 긍정과 부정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을 꼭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운을 해석하기 전에 내 사주에 어떤 십성이 많이 있는지, 또 없거나 약한 십성이 뭔지를 확인하고, 사주에 없지만 대운에 의해서 특정 시기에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주 구조에 맞춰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대운이 영향을 가장 많이 주는 시기는 10대에서 20대 인격이 형성되고 학업을 이루고 직업 발전을 도전해 나가는 그 시기에 대운 영향이 전반적으로 크게 영향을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비견 겁재가 대운에서 들어왔을 때 이것을 힘들게 쓰는 사주 구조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주에 이미 비견 겁재가 많다거나 신강한 사주입니다. 사주에 비견 겁재가 이미 있어서 신강한 사주일 경우에는 비견 겁재 대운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주체성, 독립심, 경쟁심, 주관 등이 이미 강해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대운에서 또 비견 겁재가 들어오게 되면은 욕심이 지나치게 상승하게 된다거나 마음이 급해지면서 물질적으로 손실이나 인간관계의 충돌, 배신, 배우자의 갈등, 심하면 이별 현상까지도 발생될 수 있게 만듭니다. 두 번째로는 식상이 없는 사주입니다. 식신상관이 없는데 비견 겁재가 대운에서 들어오게 되면은 사주 내에 있는 재성과 관성을 극해서 훼손한다든지 합을 이루면서 훼손을 하기 때문입니다. 재성과 관성이 비겁으로부터 훼손을 당하게 되면은 사회생활과 이성관계에 경쟁이나 배신당할 일이 수시로 발생할 수가 있고, 그로 인해서 직업적인 물질적인 성공 실패를 떠나서 고생이 따르기 쉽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좀 배신당하고 고생을 한다고 하더라도 성공할 수 있고 이룰 수 있기도 하니까요. 배신과 고생을 많이 따르게 되면은 이성관계의 발전 유지하는데 에너지 소모와 감정 낭비가 많이 따르게 되고요. 그런 이유로 둘 중에 한 명 건강이 안 좋아진다든지 역할 부족, 불만스러움이 커지게 되면서 연애와 가정 유지하는데 불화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는 식상과 재성이 모두 없는 사주일 때입니다. 식상과 재성이 없는 것은 사주에 관성과 인성만 있는 사주로 교양과 품격, 윤리, 도덕적인 사고방식이 강하면서 타인과 사회에 직접적인 피해를 주지는 잘 않지만 자신의 체면치레를 지나치게 신경을 쓴다거나 답정남, 답정녀 스타일로 주변 사람과 교류소통이 조금 힘들어진다던가 주변 사람을 자신이 답답하게 만들 수 있고 처세술과 유연성, 융통성이 부족해지기가 쉬운데요. 거기에 대운에 의해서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이 강해지면 답정남, 답정녀 스타일의 사고방식이 더욱 강해지고, 그렇게 되면 사회생활과 조직생활, 인간관계의 소통 타협을 하려고 하는 성향이 줄어들어요. 그러면서 자신이 부지런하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그렇다 보니까 이성관계의 동료, 아랫사람, 배우자 관계를 재밌게 활기차게 유지해 나가는 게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보다는 결국에는 자신이 힘들어지거나 답답하고 외롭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옆에 사람이나 배우자는 초반에는 말이 안 통하고 좀 잘 안 돼도 참거나 이해관계에 있어서 협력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이해관계가 끝난다거나 인내력이 바닥이 나게 되면은 떠나면 그만이니까 특별히 나쁘게 살지 않아도 결국에는 자신이 힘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앞에 말씀드린 세 가지 조건 중에 하나 정도 해당이 된다고 비견 겁재 대운에 고생이 따르게 되는 것은 아니고요. 앞에 말씀드린 세 가지 조건에 해당되는 것이 많거나 확실한 구조일 때 고생이나 어려움을 만나기 쉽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견 겁재 대운이라는 것은 대운 지지로 들어왔을 때 비견 겁재 대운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천간에 있는 비견 겁재 대운은 특징이 잘 안 나타나게 된다거나 지지에 있는 인자에 의해서 특징이 강해질 수도 있고 약해질 수도 있고, 사주에 있는 것에 따라서 강하게 나타날 수도 있고 약하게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대운 지지로 들어오는 글자를 우선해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운 천간에 들어오는 비견 겁재를 간단하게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은, 천간에 있는 비견 겁재가 대운 지지 글자에서 12운성적으로 힘을 받고 있는 상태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힘을 받고 있으면 당연히 비견 겁재의 특징이 강해질 것이고, 힘이 약하다고 하면 아주 제한적이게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사주 내에 비견 겁재가 없진 않지만 약한 사주 구조일 때 대운에서 들어오는 비견 겁재의 특징이 상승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비견 겁재 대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주체성, 꾸준함, 지구력 등이 상승하게 되고 자신의 선택이나 저지른 일에 대해서 성실함이 발생하게 되면서 어릴 때는 공부, 청년 시기에는 사회활동, 청장년 시기에는 직업활동, 경제적인 활동을 꾸준히 묵묵히 밀고 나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동기부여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경제활동과 이성관계 발전에도 적극성이나 과감함을 발생시키게 만들고요. 때로는 욕심있게 어른스럽게 추진해 나갈 수 있어서 원하는 이성 배우자감을 만나기에 유리한 시기로 보기도 하고요. 이런 현상은 특히 재다 신약 남성분들에게 흔하게 발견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성분들은 기존 애인이나 배우자의 역할이 부족했다거나 답답했다면 더 이상 참지 않고 맞서려고 한다거나 그러한 상태로부터 시간적, 공간적, 경제적인 독립을 시도하게 되고 심할 경우에는 별거를 한다던가 이별을 하는 현상도 발생할 수가 있게 됩니다. 비견겁재가 대운에서 들어오게 되면은 독립심과 경쟁심이 강해지면서 타인을 이기려고 한다거나 앞서려고 하는 마음이 강해지게 되고 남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나도 가지기 위해서 급하게 또는 열심히 움직이게 만드는 현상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특히 겁재대운에는 전투적으로 공부와 인간관계, 이성관계, 경제활동을 하기 쉬워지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무언가를 얻었을 때 크게 얻고 잃을 때는 또 크게 잃는다든지 뺏기게 되는 현상도 발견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생활과 경제적인 활동을 전투적으로 하게 되면서 배우자 관계나 가정에 소홀함이 발생하게 된다거나 갈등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의도하지 않아도 애인이나 배우자를 내 소유물로 생각한다든지 때로는 전투적으로 공격적으로 대할 수 있고 그래서 상대가 아프다거나 떠날 수도 있게 됩니다. 이런 현상은 사주의 비견겁재가 강하거나 많은 사람이 좀 더 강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대운이나 다음 대운에서 겁재가 들어오신 분들은 나를 최대한 내려놓고 타인과 이성, 배우자에게 맞춰가고 양보하고 타협을 보려고 하는 자세를 가지시는 게 건강한 인간관계와 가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견 겁재 대운을 볼 때는 그전 대운이 어떤 십성 대운이 끝나고 들어오는지와 비견 겁재 대운이 끝나고 다음 대운에서 어떤 십성이 들어오는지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인성 대운이 끝나고 비겁 대운이 시작되면 그동안에 배우고 습득한 지식이나 학위, 자격 등을 활용해서 직업적인 발전을 생각한다거나 그것을 활용한 개인 상업 사업을 생각할 수도 있고요. 식상 대운이 끝나고 비겁 대운이 시작하게 되면 그동안에 이것저것 시도하거나 관심 가졌던 것들이 많아서 선택과 집중이 잘 안 된 형태로 살았다면 할 거는 하고 안 할 거는 안 하고 확실하게 정리를 하게 되면서 한두 가지에 집중을 하면서 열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봅니다. 물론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식상 대운이 끝나고 겁재 대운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 과욕과 실수로 인한 건강과 물질적인 손실, 가정 안정에 화가 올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하시고 계획과 대비를 잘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비견겁재의 대운에서 인성으로 흘러가게 되면 그전보다 몸을 쓰거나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거에 대한 흥미, 관심, 행동이 줄어들게 되고요. 그로 인해서 편하게 할 수 있거나 게으르게 할 수 있는 직업활동, 인간관계, 경제적인 활동을 추구하게 된다. 그렇게 바뀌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잘못하면 꽁으로 돈을 먹으려고 한다든지 쟁취하려고 하다가 사기나 배신, 뒤통수를 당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비겁운에서 식상대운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욕심이 많고 급하게, 그러면서도 게으르게 과욕을 부리면서 살았던 흐름이 끝나게 되고 몸이 빨라지면서 물질을 다루는 것과 직업적인 활동에 전환점이 발생하게 봅니다. 물론 부정적으로 나타나게 되면은 말이 많아진다거나 자신의 마음을 강하게 외부에 표출하게 되면서 외부와 갈등 현상이 슬슬 나타나기 시작할 수가 있어요. 이런 현상이 발생하게 되면은 자신이 직업과 취미에 미치려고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사주에 식상이 많고 비겁이 약한 사주라면 책임지지 못하거나 신경 쓰지 못할 일들을 저지르고 싶은 마음이 식상 대운이 시작하기 전 비견 겁재 대운 후반기에 강해질 수가 있어서 이런 점을 잘 조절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비견 겁재 대운이 들어왔을 때 특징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